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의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이 임명됐고 다음 달 십구 일 청주에서 전당대회가 열릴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과 함께 정치권 소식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국민의힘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예.
음, 이번 주 안철수 의원이 그 사퇴하고 혁신위원장에 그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이 등판했어요.
그렇죠. 네, 예상했던 거죠.
예. 윤 위원장한테는 힘이 좀 실릴까요?
아, 힘이 실리려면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네.
왜 안철수 전 위원장이, 안철수 의원이 사퇴를 했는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안 의원이 사퇴한 배경은 그거예요. 인적 쇄신하겠다.
네.
그래서 내가 정말 혁신의 아이콘으로 뜨겠다. 그래서 내가 다시 이제 정치의 중심으로 가서 대선 후보가 되겠다라는 게 안 의원의 구상이었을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난관에 봉착한 거죠. 안 돼. 당신이 뭔데 무슨 뭐, 어, 권성동 의원이 그러잖아요.
음. 네.
권영세 의원이 그러잖아요. 아니 당신이 무슨, 당신도 혁신 대상이야. 뭘 우리한테 혁신 대상 운운해. 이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윤 위원장에게도 시간이 얼마 없어요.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윤 위원장이, 윤희숙이 이런 인적 쇄신을 포함해서 정말 강도 높은 폭넓은 그런 혁신을 할 수 있느냐. 그럼 혁신의 여러분들 일 번이 뭡니까? 인적 쇄신. 말 그대로 누구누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의힘은 전원 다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 앞으로 이제 다음 선거에는 난 출마 안 하겠습니다라든지 또는 누가 좀 책임을 지고 윤리위원회 회부돼서 뭐 조치가 취해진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또는, 또는 탄핵에 대해서 입장 정리를 해야죠. 내란 특검으로 지금 구속영장까지 발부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한다라는 입장 표명 없이는 전당대회도 가봐야 또 뭐 아수라장일 거예요.
네.
다 예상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윤 위원장이 할 수 있냐? 윤 위원장이 꿋꿋이 나는 거침이 없어. 나는 이재명 대통령 거침없이 하이킹하도 나도 당에 대해서 거침없이 할 거야. 근데 그게 확신이 서지를 않아요.
네.
그러니까 윤 위원장 개인은 윤희숙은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요.
강단이 있죠.
강단이 있죠.
예.
희숙이는 한다.
예.
근데 이제 숙이는 한다 이게 있는데 이게 왜냐면 당은 또 여러 시끄럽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네가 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또 나오면 이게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런 것 자체가 우려가 깨끗하게 씻겨져 있지는 않다. 말 그대로 윤희숙한테 완전히 칼자루가 지어져서 윤희숙 마음대로 윤희숙이 생각하는 그 혁신을 할 수 있느냐. 그걸 할 수 있으면 오케이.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까지 당에서 윤희숙의 칼자루를 쥐어줄지가 의문이거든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의심이 가는 거죠.
근데 윤 위원장이 이런 말 했죠.
음.
당원 중심, 당원을 중심에 두겠다. 이게 어떤 의미를 읽히세요?
아니, 그러니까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무슨 뭐 친윤이네 하면서 중진 또 무슨 유력 의원들이 자기들이 막 그냥 칼자루를 쥐고 칼을 쥐고 설쳐댔지 않냐.
음. 예, 예.
이제 윤 위원장 입장에서 본다면 그 전지적 창계 시점이에요.
예.
윤희숙 창계 시점이에요.
예, 예.
그렇게 생각할 텐데, 그래, 나는 그냥 여론을 얻고 당원들을 얻고 바꿔버릴게.
음.
이런 상황 바꿔버리고 혁신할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당원들이 순순히 따라오면 <laughs> 다행이죠. 근데, 근데 당원들도 보면은 참 제각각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음. 네.
또 지역에 따라서 그렇죠.
예, 다 다르죠?
영남 또 피케이, TK 다 다르고 수도권 다르고.
음.
그래서 그게 윤희숙 위원장의 이야기대로, 윤희숙 위원장이 참 혁신적인 거는 분명해요. 그런 점에서는 혁신위원장 자격이 있죠. 근데 거기에 대한 힘이 얼마나 붙어줄 수 있을까? 힘이 따라줘야 되거든요. 힘이 못 따라주면 우리도 지금 한 앵커 아시잖아요.
네.
우리도 힘, 힘겹잖아요.
네.
힘들면 막 하고 싶은 거 못 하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과연 윤 위원장의 그런 에너지가 I'm your energy, 그 에너지가 주어질 건가?
네. 음.
이게 중요한 거죠.
그 앞서 말씀하셨지만 쌍곤 문제, 이른바 뭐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 그리고 권성동 전 원내대표, 또 안철수 의원과의 약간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점입가경인 것 같아요.
음. 아니, 그렇죠.
안철수 의원은 또 뭐라고 했냐면 내가 누구라고 얘기한 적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거든요.
음. 아니, 그래서 이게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자기가 힘이 없으면, 그러니까 지금 아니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지적할 게 많아도 인사청문회에서도 아니 국민의힘이 힘이 없으니까 의원 몇몇이 그렇게 주진우, 김희정, 곽규택, 배준영 잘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안 먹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힘이 없으면 저도 제가 이제 먹히려면은 제가 이야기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도 배추도사 옳다. 배추도사는 역시 배추 수익률 이야기하는 김민석 총리가 아니라 배추, 배추도사의 원조는 배종찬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제가 힘이 뿜뿜 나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예요. 안철수 의원도 자기를 따라서 뭐 의원 오십 명이라도 그래! 안철수가 나가면 나도 나갈 거야. 안철수가 생각한 대로 우리가 따를 거야. 이런 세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도 구십 년생 그게 없었고, 안철수 의원도 그동안의 정치적인 경륜에 비하면 그분 취약한 거예요.
예. 네. 그 부분이 취약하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 힘이 있어야 돼요. 딱 이 강단, 강단.
예. 예.
이게 그러면, 아, 저 힘은 있네요.
네.
강단. 저 씨름했다는 거 이야기했어요.
아, 아니요.
네, 그러니까 강단 있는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먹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당장 안철수 전 혁신위원장도 뭐 두 명 이제 권 쌍권을 이제 축출하려고 했다가 대치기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음.
그걸 어쩌라고. 우리만 잘못하면, 아, 지도부에 그러면 있는 사람들 어떤 결정한 우리, 우리라고 뭐 우리랑 어려움이 없었는 줄 알아. 그러면 또 이게 또 그렇게 또 들려요.
예, 그럼요.
따지고 보면 권성동, 권영세는 또 어려움이 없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중요한 게 힘이 받쳐주지 않을 힘이 있을 때는 바로 이만기나 강호동처럼 빡 하고 대치기를 하면 돼요.
아니, 그런 측면이 있죠. 예.
근데 힘이 없을 때는 호미걸이라든지 안다리 걸기라든지 기술이 필요해.
네. 예. 아, 진짜 하셨나 보네요, 실험을.
어차피 씨름 선수였다니까요.
예, 예, 예.
아, 한번 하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네.
예.
그래서 이제 윤희숙 위원장도 그러니까 힘이 있으면 힘으로 치고 들어가는데 그게 안 되면 기교가 필요해요.
네.
그 기교를 윤 위원장이, 희숙 위원장이 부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네. 자, 한 사십 일 정도니까 일단 계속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전당대회 윤곽이 거의 드러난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뭐 보도를 보면 다음 달 십구 일 청주가 유력한 것 같고요.
예, 예.
이제는 전당대회 국면 간다고 봐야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십 일?
그렇죠. 이건 뻔한 질문을 왜 하세요?
예, <laughs> 아니, <laughs> 어떻게 보시냐고요.
들어가겠죠. 당연하잖아요. 안 당연해요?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하죠. 예.
전당대회는 뭐 팔월 십팔일 하고 청주에서 하고 뭐 나주에서 하고 충주에서 하고 뭐 공주에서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까지 정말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야!
예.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음. 음.
보수 정당은 이 정도 돼야 돼! 하고 생각할 수 있는 모습으로 방향으로 가느냐 아니냐, 그 세팅이 되네. 세팅 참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세팅이 돼야 돼요.
네.
그 세팅이 되느냐 안 되느냐 중요한데 지금 한번 황앵커도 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보세요. 자, 뻔할 뻔짜예요.
예.
김문수 나온다.
예.
그럼 누구 나오겠어요? 뭐 나경원 거론되고 무슨 장동혁, 또 지금 뭐 안철수, 여기에 조경태, 장성민, 심지어는 장동혁.
예. 안철수 정당, 예, 예. 장성민. 예. 예.
장동혁 의원의 성대모사는 또 제가 최고 아닙니까?
예, 예.
이제 제가 출마할 시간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똑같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똑같습니다. 예.
근데 제 전화를 안 받더라고.
예, 예, 예.
안, 안 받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나왔을 때 김문수 전 대선 후보까지 나오면 안 봐도 비디오잖아요.
예. 음.
누가 되겠어요?
예.
김문수야. 근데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돼서 이재명과 맞서고 이랬을 때 물론 친윤 쪽에서는 그래 김문수야, 내년 지방선거는 우리는 이제 권한이 생겨서 지분을 좀 나눌 거야.
네. 음. 네.
나도 공천권이 몇 명 있어. 이럴 줄은 모르겠지만 그게 당의 경쟁력이 뭔가 이 이른바 분골쇄신 뭐 분기탱천 되나요?
음, 높아지느냐? 예.
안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른바 석과 어, 불식 이런 이야기까지도 사자성어로 나온단 말이에요. 찾아보면 석과 불식. 아, 제가 요즘 사자성어에 푹 빠진 이런 상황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네.
그런 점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마 지금 질문을 또 생각하고 머리에 지금 제가 머릿속이 보여요. 지금 그 <laughs> 머릿속에 김문수 물어보려고 뭐 한동훈 전 대표는 출마를 어떻게 할 거고.
네. 아, 이제 그 얘기 질문하기도 좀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너무 식상한 질문이 뻔한 질문인데 지금 중요한 것은 세팅이 돼 있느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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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세팅이 돼 있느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의 키워드는 세팅이잖아요.
예.
세팅되는 전당대회냐 아니면 뻔할 뻔짜로 그냥 아, 뭐 그래서 서로 충돌하고 또 뭐 누구 나오고 누구 안 나오고 뭐 이런 식의 셈법을 그냥 계산하기에 바쁜, 어?
음. 음.
주판을 튕기기에 바쁜 상황이 되면 그거는 우리가 별로 감동이 없는 무감동의 전당대회가 된다는 말씀을 뚜렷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명확하게 드리고 있는 거죠.
어차피 독심술을 하셨으니까 질문 그대로 드릴게요.
음.
김문수 전 대선 후보 대구 간다고 합니다.
대구를 왜 가겠어요?
예. 그러니까.
대구포 먹으러 가나요? 아니잖아요. 대구를 가는 것은 제가 오죽했으면 이런 농담을 해요.
예. 예.
제가 경주 배시면서 대구탕을 먹으러 가는 것도 아니고 대구포를 먹으러 가는 것도 아니고 저도 뭐 대구에서 대구포를 많이 먹었습니다만 이유는 하나 간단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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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고식이에요.
예.
대구 당원 동지 여러분, 저 김문수 출마합니다.
예. 예.
신고식이죠. 근데 이제 그런 말씀드립니다만 김문수 전 대선 후보 상당히 훌륭하신 분이고, 그리고 대선 때 경쟁력 사십일 점 대단한 겁니다.
예, 예.
일오, 일오, 일오 퍼센트를 득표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지금 정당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로 고꾸라진 상황인데 김문수의 개인기가 작동한 거예요.
예. 예.
그래도 김문수이기 때문에 사십일 점 일오를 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화영이 어떻네, 누가 이재명이 어떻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에 대한 어떤 비전과 계획이 있느냐.
예.
정말 이 국민의힘을 다시 우량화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포석과 또 안이 있느냐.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못해서 그냥 우리가 얻는 어부지리 말고 스스로, 스스로 자가혁신을 통해서 분골쇄신을 통해서 어떤 경쟁력 있는 전 우주 제일 당을 만들 수 있는 경쟁력 있는 당을 만들 수 있는 이 보관이 말 그대로 이, 이 김문수 전 대선 후보에 있느냐. 이른바 대구의 아들 또 영천의 아들 김문수에게 있느냐.
예. 네.
이게 중요한 거죠.
그 세팅 계속 얘기하시는데 이제 선관위원장의 황우여 전 비대위원장이 임명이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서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집단 지도체제 전환을 검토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도체제 문제 어떻게 진행이 좀 될까요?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세요.
예.
먼저 우리 황우여, 여러분들 발음을 조심해요.
예. 네.
항우려 아니고 황우여.
예, 예.
정말 신사예요.
네.
정말 품격이 유지되는 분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황우여 선관위원장이거든요. 관리는 황우여다.
예.
미스터 선관위원장인데, 근데 조금 이제, 이제 새로운 사람도 나와야 돼요.
예.
선관위원장도.
예.
그런 점에서는 이제, 아, 같은 또 황씨네. 제가 이게 집안 분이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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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예.
하여튼 연락이 오더라도 잘 말씀드려 주시고.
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첫 번째로는 그럼 왜 집단 지도체제 이야기를 하냐. 왜, 왜겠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이 뭐가 된다는 걸로 전쟁이 붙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지 말라는 거야.
네, 예, 예.
친윤. 그러니까 그리고 원로기 때문에 황우여 선관위원장의 눈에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예.
또 싸울 거다.
예.
그러지 말고 그냥 제일 투표 많이 받은 사람이 네.
음.
대표를 하고 그다음에 최고위원을 이렇게 차례대로 하면 집단 지도 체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일 등 뭐 김문수, 이 등 한동훈이니까 그래도 서로가 좀 조율을 하지 않겠냐.
예. 예.
다 집단 지도 체제에서 이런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겠냐 얘기를 하는데 형성되겠어요.
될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되고 정말 국민들이 다 지켜보는 판에서 우리 티비씨 뉴스 보도를 통해서 나올 때 서로 싸우고 뛰쳐나오고 이렇게 저는 이 지, 최고위원회의 도저히 못 견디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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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나가버려. 그러니까 그게 왜 벌어지느냐.
예, 예. 예.
지금 뭐 내란 특검에 난리예요.
예. 예.
그러니까 윤 전 대통령 수감됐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 생각이 다를 거예요.
예. 다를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다 보면 일사불란하게 의견 조율하고 상호 존중하는 모습은 안 보일 거란 말이에요.
예. 안, 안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황우여 이 선관위원장의 이 의견은 상당히 이상적이기는 해요.
예. 네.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생각은 거의 많지 않을 것이다라고.
혼란이 더 클 것이다.
예.
이렇게 보시는군요. 자, 이번에는 어, 이재명 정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 첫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예, 예.
벌써 뭐 많은 의혹들이 제기가 되고 있고 국민의힘은 송곳 검증을 벼르고 있고 또 민주당에서는 신속하게 해서 빨리 모두를 관철시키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낙마하는 후보자가 있을까요?
어, 먼저 이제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한두 명 정도는 처리될 수도 있겠죠.
예. 예.
근데 어, 낙마 이제 지명 철회나 지명 철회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진 사퇴가 좋거든요.
예. 예. 예, 예.
뭔가 대통령이 뭔가를 지명을 잘못했다 이런 거는 원치 않아요.
부담을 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이제 이런 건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실 많이 출입하셨잖아요.
음. 예, 예.
진짜 보통 이런 건 작 전달이 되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항상 후보자들은 그래요. 역사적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거기 뭐 적혀 있습니까?
심기일전의 마음으로 인사청문회를 대비했으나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고 정권에 부담이 되지 않기 위해 저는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네. 네.
이거 한다고요.
이야. 거의, 거의 패턴이죠.
한다고요. 그렇죠. 패턴이죠.
예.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번에도 그렇고 인수위원회도 없었기 때문에 이 정부는, 이재명 정부는 많은 또 현역 의원들 포진돼 있잖아요.
네. 예.
건올 전 또 의원이 있고, 그렇죠.
현역 불패.
현역, 전현직 불패예요.
네.
그럼 따지고 보면 지금 말 그대로 정조준돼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네.
또 다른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또 다른 이진숙. 이것도 참, 아, 인생이 미묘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진숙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예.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사람이 제일 약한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은 현역 의원에 또 뭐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이야기를 했는데 이미 다른 장관들 후보자들이 이미 다 서울대 출신이에요.
음. 예.
서울대를 백 개 만들어도 이게 안 고쳐진다니까요. 근데 이제 그 혁신으로 딱 하고 이제 올라왔는데, 하, 논문 표절 의혹, 아, 또 자녀 불법 유학 의혹, 이런 게 이제 집중 두드려 맞는 거예요.
음. 현실의 벽이 높은 거네요. 예.
현역 의원들은 서로 또 눈치를 봐요.
예.
그리고 이미 언론에 상당히 또 관계를 통해서 마사지가 돼 있잖아요.
예. 아니, 그리고 검증의 과정을 상대적으로 좀 거쳤죠. 그 자리 까기까지.
뭘 거쳤나는 모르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저한테 맡기면 다 낙마야.
예, 예. 예, 예, 아, 예.
다 낙마인데, 다 낙마 됐으면 자, 저하고도 또 인간적인 또 이게 관계가 있으니까 참 이게 의원분들은 어려워요.
아, 예. 그런 말씀, 그런 말씀 마십시오. 예. 네. 예.
그런 것도 다 지명을 하는 데 있어서 깔려있지, 깔려있지 않았나 싶어요.
고려가 돼 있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한두 명 정도는 여론이 상당히 악화되는 거 이거 무시 못합니다.
예, 예. 예.
왜냐면 이게 지금 아무리 대통령 지지율이 잘 나가도 여당 지지율이 높아도 이런 게 쌓이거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거는 뭔가 어 뭐 대수롭지 않네 하고 쌓아갔는데 나중에 그게 뻥 터지는 거예요.
음.
우리 항해과에서도 이렇게 그렇잖아요. 어떨 때 만성 피로가 터진다고요.
예.
어, 좀 하여튼 저기 체력 관리하세요.
예. 예, 가끔 터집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 부담을 좀 덜어가면서 가야 한다는 우리 배종찬 소장님의 견해이셨던 것 같고요.
네.
마지막 질문 이거 드릴게요. 그 어떻게 보면 꽤 중요한 뉴스였다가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제일 마지막에 드리게 됐는데 내란 특검 수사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 음, 다시 구속됐습니다.
그렇죠. 참 안타까운 일이죠. 어, 이런 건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고, 실제로 여러분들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어, 역대 대통령 중에서 재수감된 경우 유일한 경우예요. 윤석열 전 대통령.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더 심정적으로 비참할 수밖에 없는 게 본인이 검찰총장 출신이잖아요.
예. 맞아요. 예.
서울대 법대.
예.
그런데 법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재수감되는 잉여의 몸이 됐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을 잡아넣던 사람이 자기가 잡혀 들어간 거예요.
예.
이 비참한 이 심정은 정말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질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 생각을 저는 하는 게 뭐냐. 이게 법적인 이 조치든 간에 아니면 정치적인 영향이 왜 없겠어요? 정치적인, 정치적으로는 답을 다 내놨을 거예요.
예.
정치적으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수감, 김건희 여사도 수감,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도 내란 특검으로 잡아, 잡혀 들어가고 내란 특별법을 통해서 국민의힘은 그의 유명무실한 정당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이런 밑자락이 깔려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걸 부인하겠지만, 아니라고 하겠지만, 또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게 뭐냐.
예. 예. 예.
결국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일종의 엄청난 카오스 효과가 된 거잖아요.
네.
대혼돈이 지금 보수에 왔고, 그래서 저는 이게 앞으로 국민의힘 지지율이나 국민의힘이 혁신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이제는 복잡해지는 사안이 돼버렸어요.
네.
왜? 이렇게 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상당히 또 짠한 상태가 되거든요.
예.
그럼 또 지지층들이 모여서 그래도 너무한 거 아이가, 그래도 재판받고 있는데 재판은 불구속 상태에서 받게 해줘야지. 지금 저 배우자 아무리 김건희 여사 못마땅해도 김건희 여사까지 또 끌고 들어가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권은 그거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물 들어왔을 때 다 잡혀 들어가고 국민의힘을 거의 이제는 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릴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저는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또 지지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중요한 건 국민의힘이 그러면 어떤 정당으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느냐. 그래야 지금 그게 방어가 가능하거든요.
네.
방어조차 못하는, 이른바 이 링 위에서 권투를 하고 있는데 잽을 맞아도 그러면 카운터를 맞아도 전혀 이걸 올리면서 방어조차 못하는 상태의 정당이 됐다는 것은 너무나도 무기력한 것이거든요. 그런다면서 대통령의 재수감으로 보수 진영은 매우 지금 어려워졌다. 그 상황을 국민의힘은 말 그대로 혁신의 이름으로, 전당대회라는 이름으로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방학 숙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더 하실 말씀 없으시죠?
한 시간 더 할까요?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드리고 싶은 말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닙니다. 네.
자, 배추도사가 이렇게까지 정말 몸을 던져서 지금 방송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구독, 일일 일 좋아요, 티비씨 사랑해요, 황상현 앵커 분발하세요, 건강이 안 좋아 보여요. 아니, 건강 좋습니다. 진짜 제가 건강이 안 좋죠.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